논산 사경인 계백장군 유적지는 논산시 부적면 충곡로 삼백십일 다시 오십사에 위치하고 있으며 백제 최후의 결전장이었던 황산벌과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다. 유적지에는 의자왕 이십 년에 나당연합군이 백제의 요충지인 탄현과 백강으로 진격해오자 오천여 명의 결사대를 이끌고 황산벌에서 신라 김유신의 오만 대군에 맞서 싸웠던 계백장군의 묘소가 있다. 계백장군의 위패를 모신 충장사에서 매년 제향을 봉행하고 있으며 천구백팔십구 년 십이월 이십구일 충청남도 지정기념물 제칠십사 호로 지정되었다. 이외에도 계백장군 유적지 내에 계백장군 동상과 황산루 등이 있다. 백제군사박물관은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 규모로 주요 시설은 전시실, 실감영상관, 그리고 커뮤니티 센터로 이루어져 있으며 계백장군의 충의 정신을 기리는 역사, 문화교육의 장으로 활용되고 있다. 백제군사박물관은 백제의 군사문화를 통하여 올바른 국가관 확립과 호국정신을 키우는 역사, 문화, 교육의 장이 되도록 박물관으로서의 기능과 역할을 하고 있다. 백제군사박물관 초입길은 벚꽃 명소 중 한 곳으로 유명하며 박물관 주변에 드문드문 피어난 각종 봄꽃은 아름다운 경치를 자랑한다.